아이 이뻐라 이뻐. 석겸아 봐봐.
잠시만 잠시만 석겸아.
선생님 아빠도
됐다. 응?
자, 잠시만요. 자, 준비하시고. 자, 찍을게요.
석겸아 다들 감사해요 그래.
자, 카메라 하나, 둘, 셋, 쭉. 옳지, 손.
아이 이뻐.
옳지, 옳지. 잠시만요.
자, 석겸 빠빠이. 다들 감사해요. 빠빠이 빠빠이. 감사해요.
안녕해 안녕.
자, 한 번 더 찍을게요.
안녕.
옳지. 빠빠. 자, 손.
안녕. 아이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석겸이.
쭉.
감사합니다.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손키스.
석겸 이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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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이 감사합니다.
자, 자, 이제 엄마 아빠는 카메라 앵글만 쭉 봐주시고, 자, 자,
저거 봐, 저거 봐. 아기 상어다.
쭉, 자, 하나, 둘, 셋, 쭉. 자, 손, 손 한번 빼주시고, 손. 옳지, 옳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손 빨지 마. 손 빨지 마.
자, 자, 잠시만요.
어구 예뻐. 석겸아, 저것 봐. 석겸아, 저것 봐. 용. 아구 예뻐. 짝짝꿍 해볼까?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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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짝짝꿍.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쭉. 자, 아빠 카메라 쭉.
아.
아이고, 옳지, 옳지, 옳지. 서요, 쭉.
손 빼고.
빨리 누나들 저기 해줘.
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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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어, 오른손 제대로 이렇게.
자, 가, 카메라 뒤에서, 카메라 뒤에서.
쭉.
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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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울다, 울다.
자, 하나, 둘, 셋, 쭉.
아, 아이고 힘들어.
자, 잠시만요.
어이 속상해. 아이고 힘들어 우리 애들.
자, 까까 한번 줄까요? 까까, 까까.
어디 갔지? 까까 어디 갔지?
까까, 까까 이제 쏙.
어? 또 끝이었네? 아, 슈.
혜린아, 너가 가져온 거 줘.
석겸이 없다.
너가 가져온 거 줘.
어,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쭉.
어, 민자 그냥 와.
자, 엄마 아빠는 계속 카메라 고정하시면서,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쭉. 옳지. 자, 아빠 카메라 쭉. 서요, 서요. 자, 아버지 카메라 쭉. 자, 좀 더, 좀 더, 제대로. 쭉. 하나, 둘, 셋, 쭉.
야, 이모 봐. 야, 이모 봐.
자, 자켓 좀만 내려주시고, 자켓, 자켓.
아, 이모 봐. 왜 진짜 웃기다, 그치?
네, 쭉.
할머니 없다.
자, 준비하시고, 엄마 아빠 카메라 하나, 둘, 셋, 쭉. 서요.
이석이야.
자, 아빠 카메라 쭉. 아, 네, 네. 네, 됐습니다. 그리고 계시고, 서영 양가 할아버지 할머니 동시에 나와주세요.
엄마, 아빠, 할, 아버님. 아버님 어디?
아빠, 아빠.
아빠 들어가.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왜 다들 안 나오지? <laughs> 벌써 다 지쳐버리셨어.
저희도 있고 같이. 아.
네, 엄마 아빠는 계속 고정이요.
네.
아, 잠시만요.
석겸아.
찍으시고 할머니 얼굴 가려.
할머니 너무 쬐끔하네.
네.
아, 이 꽃이 가리는 거야, 지금. <laughs> 이렇게 할게요.
자, 엄마 사십오 도 좀 더 나와주시고. 네, 그렇죠. 자, 저 보시고 조금만 이동할게요. 조금만 이동. 네, 두 분 더 좀 더 이동.
좀 더 붙어, 엄마.
자, 좋아요. 자, 잠시만요.
그렇다고 날 밀려고 그러는 거야?
자, 갈게요. 자, 엄마 아빠 카메라 하나, 둘, 셋, 쭉. 옳지.
어우.
잠시만요.
앞에 봐, 석겸아.
저기 봐, 저거 봐.
석겸이 앞에 봐.
느냐 봐라, 느냐 봐. 아이고, 할머니 닮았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저게 뭐야? 아, 예뻐라.
네, 됐습니다. 이번엔 친가 쪽부터 한번 더 찍을게요. 외가 쪽 잠시만 놔주시고. 세 분. 자, 어, 찍고, 어, 찍고 한 번 더
이성훈. 아빠, 아빠 옆에.
예, 예.
찍어드릴게요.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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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아,
자,
아.
아.
자, 밀착해 주시고.
가까이. 네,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어.
네.
네. 자, 저 보시고 조금만 이동할게요. 조금만 이동.
이쪽으로요?
이쪽으로.
자, 밀착. 자, 잠시만요.
어, 너무 촉촉해.
자, 갈게요.
동훈아.
자, 하나, 둘, 셋, 쭉. 좀 더 제대로 제대로. 쭉. 자, 하나, 둘, 셋, 서요. 옳지. 잠시만요.
응?
석겸아 이 해봐, 이. 석겸아 이. 이. 큰 누나가 메르르르르르 하는 거 성공.
자, 한 번 더 카메라 하나, 둘, 셋, 쭉. 네, 제, 제주 조금만 더 갈게요. 자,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제주, 제주, 제주.
혜린아, 혜린아 카메라 뒤로 가서 해. 그래야 석겸이가 저를 쳐다봐.
자, 아빠 얼굴 가리지 않게 아빠는 사십오 도, 그렇죠? 쭉. 어, 쭉. 네, 조금만 더 와주세요. 제주. 자, 쭉. 옳지. 잠시만요.
이, 이, 이.
아그 예뻐.
손 뽀뽀, 손 뽀뽀.
아그 예뻐. 아이고 예뻐. 석겸이 짝짝. <laughs> 지금 기분 나쁜지 멀리.
네, 그대로 계시고. 네, 삼 초.
이성훈 이쪽으로.
어, 여기로 좀 밀려서 저 뒤 서는 게 낫지 않나?
자, 위치 잡아드릴게요. 또 저 보시고 살짝 이동, 조금만 이동.
이쪽으로.
네, 조금만 이동. 자, 삼 초 더 밀착. 엄마 사십오 도.
네.
네, 좀 더 나와주시고, 그렇죠? 자, 준비하시고 잠시만.
앞에 보자, 앞에 석겸아.
자, 뛸게요.
석겸아 저것 봐.
하나, 둘, 셋, 셋.
석겸아, 석겸아.
자, 엄마, 아빠, 아빠. 옳지. 잠시만요.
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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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카카카카카카카카카. 머리. 카카카카키. 아이고 그래, 우리 애기 힘들지. 아이고
자, 다시 한번 카메라. 자, 준비하시고.
자, 아빠랑 자.
자, 어른분들 카메라만 봐주시고. 자, 하나, 둘, 셋, 셋.
잠시, 잠시만요.
자, 다시, 다시 한번
힘들지. 내가 내가
아니, 아니, 힘든 게 아니고 석겸이가 바꾸, 바꾸려고 해가지고.
시작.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쭉. 옳지. 잠시만요.
한 번만 웃어줘. 석겸아 웃어봐. 이 해봐. 석겸이 예쁘니.
네, 됐습니다.
네.
나와주시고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찍으실게요.
아 더워.
아, 양쪽으로 쓰게?
아, 아.
양쪽으로 쓰는 게 더 이쁠 것 같아.
아, 그래?
석겸이가 가운데.
야!
이사경!
야!
자, 자, 주- 엄마도 또 사십오 도로 나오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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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자, 잠시만요. 자, 저 보시고 이동, 조금만 이동.
왼쪽으로, 민자 왼쪽으로 좀만.
네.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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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자, 엄마 사십오 도 더 나오시고, 그렇죠. 자, 갈게요, 이렇게. 자, 어머니도 카메라만 볼 거예요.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자, 서요. 쭉. 자, 할머니 카메라 쭉.
짝짝꿍.
옳지, 잠시만요.
이석겸, 너 왜 오늘 안 웃어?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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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아이고, 아이고, 잘 웃네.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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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네, 됐습니다. 그대로 계시고, 어머니 가족분들 나오세요.
언니, 얘들아 이리 와.
형도
연서 혜린이 너 일로 와.
형부 형부.
졸고 있어 지금 배고파서.
내가 할머니 옆에.
형부 적극적으로 못해요? 빨리 빨리.
나 안 보일 것 같아.
자, 잠시만요.
일로 와. 할머니 앞으로.
적극적으로 해야 돼? 빨리 적극적으로 해야지.
와, 누나다 누나다 누나다
애들을 조금 가까이로.
어, 애들은 앞으로 할까요?
누나다.
아빠 안 보일걸?
아, 누나다.
이 친구만 올리면 될 것 같아.
아, 혜린이만.
아, 꼬마만 올리면 된다.
뭐? 나 꼬마 아니고.
누나다.
문이 아빠 안
그봐, 너 편식해서 꼬마야.
나 이러면 키 되는데.
네. 이거 문을 누가 걸어놓은 것 같아.
석겸아, 누나 여기 있어요.
석겸아, 짠 누나 봐봐. 짠 누나. 짠 누나 어딨어?
석겸아, 짠 누나. 석겸아, 석겸아, 누나, 누나.
짠 누나.
누나.
지금 뭐, 또 특이한 거 개발했다?
귀여워.
뭐, 해, 뭐 하는데?
자, 자, 어른분들 다 사십오 도로
잠시만요. 잠깐만.
여기 올라갈게요.
일렬로 나란히 서주세요.
너 보여?
네.
어.
네. 자, 그럼 할머니, 할머니 반, 예, 그렇죠.
그럼 엄마가 안 보여.
네.
이렇게 하면 엄마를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엄마 사십오 도 더 나오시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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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좀 낮출게요.
너 빨리 더 낮춰, 더 낮춰.
자, 끝에 남자분은 또 사십오 도.
잠시만.
예. 앞으로 더 나오세요, 앞으로.
석겸아, 잠깐만.
네.
석겸아,
석겸아, 석겸아,
잠, 잠시만, 잠시만.
석겸아, 짠 누나, 짠 누나.
자, 좋아요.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뛸 거예요. 엄마, 엄마 더 나와주세요.
네네.
사십오 도.
이석겸!
네, 됐습니다.
네.
나와주시고.
아이고. 봐봐, 잠깐만 잡아봐. 나를 쫓아와.
됐어?
아, 아, 아.
잠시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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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시고, 자, 서요.
됐다.
어, 엄마 뒤로 와주세요. 엄마, 엄마, 엄마 뒤로.
언니, 언니, 엄마 카메라 뒤에 나올래.
엄마 뒤로. 자, 뒤로.
자, 엄마, 엄마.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고! 오케이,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나중에 돌잔치
자, 딱 한 번만, 한 번만 더. 자, 한 번만. 어, 어. 자, 끝.
어.
<laughs> 어, 그래.
짜짜끄 짜짜끄 짜짜끄
내가 더 힘들다.
마지막 마지막 까까 한번 손에 줘.
짜짜끄.
자, 까까 지워줍니다. 한번 앉아주세요.
앉혀놔봐, 앉혀놔봐, 앉혀놔봐.
자, 마지막.
이거 먹어볼까? 이거 뭐야? 아이고 맛있죠. 우리 애기 이거 만지면 안 돼, 유리야. 떨어지면 깨져요. 자, 손에 이거 하나씩 들고 있자. 자, 요것도 하나 들고. 아빠는 보지 마.
아빠 여기 뒤에 있으니까 앞에만 봐.
응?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거, 음. 자, 하나 더, 하나 더. 여기 이거 엄마한테 오지 말고 이거, 이거, 이거. 자, 응.
어, 아빠도 하나 줄래? 아빠도 하나 줄래?
자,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도전! 쭉 도전! 옳지. 잘 됐네요. 네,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먹여야지.
자, 그럼 이제 석겸이의 첫 번째 생일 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석겸이랑 엄마 아빠 손님분들께 인사하세요. 인사.
석겸이, 아니, 아니, 석겸이 인사.
감사합니다.
촬영 중이니까 박수 한번 쳐서 인사 다시 한번 할까요?
네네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손님분들께 인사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석겸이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줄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사랑하는 석겸이 생일 축하 노래 불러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석겸이 생일 축하합니다. 석겸이 호해 호. 오! 우와, 석겸이 생일 축하해요.
자, 하고 이제 석겸이 일 년 동안 어떻게 자랐는지 엄마 아빠가 영상을 준비하셨어요. 그 영상을 먼저 볼 건데요. 석겸이랑 엄마 아빠는 저쪽에 앉아주시면 되는데 저희 의자 준비해드릴게요.
네.
잠시만요.
아니 여기
어.
자, 여기 돌상 뒷면 봐주시면 되고요. 엄마 아빠가 정성껏 준비하셨으니까 영상 집중해서 봐주셔야 됩니다.
네, 영상 보시고 나서 나중에 퀴즈도 있으니까 잘 봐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엄마 석겸이 몰라요. 아빠 석겸이 몰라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깜찍한 석겸이 돌잔치 특집 탐구 생활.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의 주인공 석겸이에요. 오늘 제 생일 파티에 와주셔서 감사해요. 누구보다 바쁜 제 일상 보여드릴게요. 아침 여섯 시가 되면 일어나서 엄마를 깨워야 해요. 출근해야 하는 엄마는 일어날 생각을 안 해요. 내가 나서야겠어요. 엄마 아빠는 석겸이를 데려다주고 출근을 해요. 함께 있어주지 못해 미안하다고 하는데 전 괜찮아요. 할머니 할아버지랑 노는 게 더 재밌거든요. 아침은 건강한 오트밀을 먹어요. 이제 십이 개월 건강을 챙길 나이가 되었어요. 가끔 입에 이상한 무언가를 넣는데 먹어보면 맛있는 게 많아요. 다 먹고 나면 소화도 시킬 겸 청소를 해요. 아빠가 부모값은 해야 된다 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요즘 힘이 없다고 하신 걸 들었어요. 편하게 쓰시라고 한 장 한 장 다 꼽아드려야겠어요. 난 정말 착한 아이예요. 집안일을 마쳤으니 할머니랑 문화센터에 가요. 신나게 놀아야 할머니가 기뻐해요. 오후 일정을 위해 조금 쉬어야겠어요. 한숨 자고 일어났더니 배가 고파요. 점심은 외식을 해야겠어요. 배가 고픈데 밥을 빨리 안 줘요. 소리를 질러야겠어요. 날씨가 좋으니 에버랜드에 가야겠어요. 퍼레이드 보고 팬더를 보면 집에 가야 해요. 누나들이 학교에서 올 시간이거든요. 누나들과 시소도 미끄럼타고 걸음마 연습을 하면 저녁 먹을 시간이에요. 저녁 메뉴가 썩 마음에 들지 않아서 먹는 척하고 버렸어요. 다행히 할머니가 눈치를 못 챈 것 같아요. 목욕을 하고 있으면 엄마가 시끄럽게 들어와요. 이제 집에 갈 시간이에요. 집에 가도 석겸이의 하루는 끝나지 않아요. 학구열에 불타는 엄마가 낱말 공부를 시키고 퇴근하고 돌아온 아빠랑 놀아줘야 해요. 피곤한 하루였지만 저렇게 좋아하는 걸 보면 놀아줄 수밖에 없어요. 내 장난감을 빌려줬더니 날 괴롭혀 우는 척을 해야겠어요. 아빤 이제 엄마한테 혼날 거예요. 오늘도 보람찬 하루였어요. 이제 전 잘 시간이에요. 이것으로 저의 탐구 생활을 마칠게요. 모두 안녕. 아참, 내가 잔다고 다들 졸지 말아요. 뒤에 영상이 또 남아있으니까요.
넌 두 줄로 나타났지.
콩알보다 더 작았었지. 백 년 동안 든든히 지켜줄게. 동그란 눈, 귀여운 코, 그대 아주 꼭 닮았어요. 그렇게 와주었지 고마운 너. 신이 줄 선물 나의 보물 바로 너. Oh my baby, 나만 믿어. 엄마 맘을 누구보다 알고 있죠. 엄마 맘에 쏙 들게 지켜줄게. 엄마 맘에 쏙 들도록. 엄마 맘에 쏙 들게 지켜줄게. 엄마 맘에 쏙 들도록.
서겸아, 너무 예쁜 서겸아.
다시 돌상 뒤로 와주시고요. 이제 모두 기대하시는 석겸이 돌잡이 할 건데요.
석겸아 잘해라.
자, 저희 석겸? 석겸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라고 실뭉치 준비했고요. 공부 잘하라고 책이랑 공부 잘해서 법관 되라고 판사봉이랑, 자, 의사 되라고 청진기, 그리고 예술가 되라고 붓이랑, 엄마는 별로 안 좋아하시지만 건강하게 자라서 운동선수하라고 공이랑, 그리고 멋지게 자라서 가수하라고 마이크,
너무 예쁘다, 그치 저거? 예, 저건 안 돼. 저것도 싫어. <laughs>
그리고 요즘에 아이티가 대세니까 마우스도 준비했는데요.
너 두 개 중에 한 것도 치즈야.
저희가 엽전을 준비하긴 했는데 엽전을 애기들이 잘 안 잡아요. 그래서 할아버님께서 지폐를 한 장 준비해 주시면 네, 그걸 올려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세요. <laughs> 만 원짜리로 주시죠?
너무 크구나.
<laughs>
네, 넣어주시고 자, 엄마가 요거 들어주시고요.
큰 거 줘야겠다.
아빠가 석겸을 조금 돌려서 두 팔 편하게 안아주시고, 하나 둘 셋 하면 석겸아 잡아라 라고 해주세요.
자, 오,
하나 둘 셋.
석겸아 잡아라.
석겸아 잡아라.
뭐가 좋아? 뭐가 좋아? 그거 그거 그거.
빠, 빠.
우와 우와 그거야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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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잡아라. 들어, 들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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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잡아라.
아니
석겸아 잡아라.
석겸아 잡아라.
청진기.
오, 이거 이거 뭐야?
잡아라.
이거 뭐야? 오, 설마 이것도 있는데.
아니 돈은 없어. 아, 이거야.
자, 자, 엄마가 만족하신 것 같긴 한데 약간 아쉬워하시니까 돈 빼고,
아, 빼고.
한 번 더.
돈 안 줄 거야? 돈 빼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석겸아 잡아라 한 번 더 해주세요.
자,
야, 너 그거 그렇게 하지 마라. 아니야, 그렇게 해. 나도 그럴 수 없어.
자, 자, 하나, 하나, 둘, 셋.
석겸, 석겸아, 석겸아 잡아라. 석겸아 잡아라.
석겸아 잡아라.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석겸아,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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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오, 석겸아 어떤 게 예쁠까? 왜 자꾸 치워?
아, 치우래. 다 치우래.
아니야.
망치.
공 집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자, 이거 뭐, 뭐가 있어?
야, 안, 안, 안 끝난다, 야.
야, 빨리 빨리. 알았어, 너 하고 싶은 거 해.
망치, 망치.
아니야.
아, 공 잡았다.
<laughs> 그래, 괜찮아.
돈 많이 버는 운동선수 하면 되겠네.
골프공이네, 골프공.
원래 애들 마음대로 안 되죠?
아, 진짜 싫어.
이거 양손에 들고 인증샷 남길게요.
네.
공도 들긴 하셔야죠, 어머니.
예. 공 들어.
<laughs> 공 숨겨. 자, 양쪽 들자.
공, 어, 어.
오.
너무 싫은 거 아니야, 너?
자, 양
자, 신부님 카메라 조금 더 일로 오셔서
돈은 안,
돈이 안 보여.
가, 가,
이렇게 해야지.
음.
가운데 오셔서 자, 카메라. 자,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오! 오! 석겸아.
엄마 언니 돌잔치 못 가봤어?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네, 그럼 이제 석겸이 아빠의 감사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마이크다 생각하고 여기다.
어, 일단 멀리서 이렇게 뭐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이렇게 주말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서 진행을 하고자 했던 거는 한 삼 년 정도쯤에 제가 여기서 그 프로포즈를 여기서 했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석겸이랑 같이 또 이 자리에 오는 것도 의미 있겠다 싶어가지고 어, 그 여기로 준비하게 됐고, 혹시나 또 나중에 석겸이 동생이 생긴다면 또 여기서 하지 않을까라는 <laughs> 걸 생각, 생각은 해보고요. 어, 다시 한번 이렇게 멀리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제 어, 그
퀴즈 퀴즈. 내가 봐줄게, 돌잔치.
일단은 그 뭐 큰 순서들은 다 끝났고, 어, 이제 제가 퀴즈를 조금 내서 또 그 빈손으로 가면 안 되니까 또 제가 선물을 조금씩 준비했어요.
돈 내고 돈 벌고.
예. 선물이
완전히 자기가 그래서
선물이 꽤 많으니까 예, 그 집중해 주셔서 해주시면 되고요.
네.
어, 공평하게 손 먼저 드시는 분한테 제가 기회를 드릴 거고, 양심상 내가 한 세 개 이상 받았다 하면은 어, 옆에 사람한테 힌트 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보물찾기냐?
아, 일단은 그리고 먼저 아까 제가 말씀드려가지고 돌잡이 이렇게 적어 주셨는데 돈이라고 써주신 분이 어, 외할아버지 돈 역전 맞춰주셨으니까 선물 먼저 드리겠습니다.
뭐야, 이 이거 보물찾기 않아.
이렇게 나오시면은 제가 어, 저희는 한 다섯 명, 여섯 명 맞추면 어떨까 걱정을 했는데 그나마 이렇게 골고루 다 써주셔가지고 예.
야, 석겸아 고마워. 돈 내고 돈 먹기네. <laughs>
예. 뭐 요걸로 예, 예.
주는 거야? 어, 고마워.
저희도 포장을 해서 뭐가 뭔지 잘 몰라가지고 근데 누가 받아도 다 좋아할 것들인 것 같아요.
큰 거네. 오만 원짜리 되나 봐.
예. 자,
어, 좋겠다.
안에 박스 박스 박스.
자 그러면은 그 제가 이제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아빠는 승부욕이 강해.
아, 나도야. 아, 나 안 보여, 엄마 얼굴.
자,
나 앞에 갈래.
아빠 누굴 올 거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나 안 보여.
아니, 들으면 돼. 안 봐도 돼.
아, 그래도 해야 돼.
어.
아, 너 손 드는 게 안 보일까 봐?
저기 인원수만큼 퀴즈는 준비되어 있으니까 어, 치열하게 안 하셔도 되고, 자, 가장 쉬운 거, 아, 쉬운 건 아니고, 자, 역사적으로 딱 하면 일 번 석겸이가 태어난 시간.
네.
혜린이
한 시 사십삼 분.
정답.
오!
자,
참고로 이거 문제 낼 때 석겸이 아빠는 모르더라고요.
어,
아홉 시? 이러더라고요.
저는 그 와이프가 고통스러워하는 순간부터 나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고, 자, 이것도 쉬운 건데,
아, 오케이. 다음 문제. <laughs>
혜린아,
어, 자, 석겸이가 태어났을 때 몸무게.
야, 너 뒤로 가.
어, 할머니.
뒤에 자리까지 맞추셔야 돼요.
자, 업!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맞춰야 돼요.
뭐야?
어? 정답!
어떻게 알았지?
네, 삼 점 사이.
너 동생인 것 같아.
자, 원래 병원에서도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얘기를 해줘가지고 어, 제가 기억을 했었고요.
야, 요새는 반올림하든지 정싹하든지 해.
자, 요거는 조금 그, 어, 어, 좀 쉬운 거 아무 모른다 하더라도 이십오 퍼센트 확률 맞출 수 있으니까 석겸이의 혈액형은
쉬워요.
어, 매야.
연석!
에이비요.
땡! 왜 다른 분들은 없어요? 아, 이모, 이모, 이모.
아니, 아버님 모르세요?
A형 정답! 제가 분명히, 제가 분명히 집에도 A형이라고 몇 마디 안 하는데 A형이라고랑 몸무게랑 시간은 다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죠?
아, 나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이거 애들한테 주려고.
그럴 수 있죠.
아, 맞춰!
자, 이제 이번 조금 주관적일 수는 있는데 석겸이가 요즘 제일 좋아하는
니네, 니네들 자제해라. 알았어, 우리 말 안 할게.
장난.
장난감.
해리.
어, 할아버지.
차.
차인데 차가 종류가 많아요. 차 중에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경찰차. 경찰차.
자, 할아버지 정답. 경찰차. 경찰차를 되게 좋아합니다.
바보.
선물 받으시고 선물 주셔도
할아버지 전달해 드려.
우와, 이거 되게 무거운데?
돼요. <laughs>
자, 이제는 아까 영상 유심히 봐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영상에서 어, 나오는 자막을 잘 봤으면 맞추실 수 있거든요.
오.
어, 이제 저희가 일단은 우선적으로는 상품을 먼저 받았던 분들보다도 안 받아봤던 분들 먼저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석겸이가 처음으로 예방접종 주사를 맞았던 날.
석겸아.
어, 형님.
칠월 이십일일.
아, 나.
오, 근데 뭐.
정답!
아, 열심히 봤구만.
자, 그 다음에 석겸이가 처음 배밀이를 시작한 날.
개미리가 뭐예요?
배 이렇게 밀고 막 그런
이기 시작한 거.
어, 왜냐면 자막에 배밀이라고 정확하게 나와 있었거든요.
이기 전에.
어, 이건 연서도 해.
구월 구일.
땡, up! Up! 위로 올라가세요.
찍었는데요?
구월, 구월 며칠이요?
십일월 며칠?
십일월 십일월
한 자리 숫자예요. 십일월 며칠?
아, 십일월 사일?
Up! 어?
아버님. 팔, 아, 다.
Up!
다운 아니야? 다운 아니야?
아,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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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아씨.
어, 할머니.
오일.
Up!
아니 뭐야?
설.
육 일.
Up!
아 뭐야? 칠 일.
정답!
칠 일.
칠 일 정답! 아까 그거 받았으니까 이걸로 뭔지 몰라요.
오, 되게 무거웠어.
자, 그 다음에 선물이 세 개 남았거든요. 자, 현재
아니, 아버님, 도련님 너무 모르는 거 아니에요?
아빠는
<laughs>
현재 석겸이의 치아 개수 이빨 몇 개 났을까요?
자, 몇 개일까요? <laughs>
할머니 두 개
두 개?
이거 진짜 쉬웠다.
정답! 자, 요거 어, 할머니 좀 전달드리고, 자, 요거는
혜린아 갖고 와.
빼빼로일 것 같아.
저희가 오늘 몸무게를 재봤는데 석겸이 오늘 몸무게 몇 킬로일까요?
어.
오늘 몸무게.
오늘 몸무게 대충 보세요.
네.
좀 살쪘을 것 같아.
혜린이 십이 킬로그램 땡!
십일 킬로그램?
이거는 힌트 안 드리겠습니다.
아,
조금 더 하다가 힌트 드릴게요. 혜린, 연서 십 점 이 땡!
십 점 이 킬로그램. Up이요 다운이에요?
아니, 조금 이따가 드릴게요.
나, 나.
네, 할머니.
구 점 팔.
Up! 이제부터 up, up down 할게요.
십 점 이.
아까 십 점 이 했는데 up!
십삼 킬로그램.
십삼 킬로그램 많이 다운!
십이 킬로그램?
십이 킬로그램 많이 다운!
십 점 팔.
십 점 팔 다운!
다운.
십 점 육.
십 점 이 다운!
어, 아깝다.
십 점 오.
십 점 오 다운!
십 점 사.
십 점 몇?
사.
사 다운!
십 점 이.
십 점 이 up!
아,
어, 한 번 기회, 어.
십 점 삼.
그래, 그래.
아, 십 점 삼, 오케이.
아, 드디어 하나 받았네. <laughs> 진짜.
자, 일단 저희가 준비한
아, 하나 더.
응.
선물은 어, 이제 하나가 남았어요.
마지막 선물이. 응.
아,
어, 근데 퀴즈는 저희가 그 끝이 났는데 즉흥적으로 제가 어, 퀴즈를 한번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석겸이 돌잔치 한다고 여기 모였잖아요. 어, 여기에 정확한 명칭 이름은 태극기리. 태극기리 정답. 자, 자, 저희가 준비한 선물은 이제 끝났고 이제 바로 식사 준비, 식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석겸이 반지랑 선물 가져오신 거 있으시면 지금 주시고요.
아, 네네.
그걸로 마무리 촬영하고 준비해드릴게요.
진짜.